축하해요, 박사님. 드디어 범인을 잡으셨네.
그쪽이 하얀밤 마을 출신이라고 이야기한 다음에 조사를 좀 해봤어요. 그때 살아남은 아이들은 일곱 명. 근데 그중에 당신과 나로 보인 아이는 없더군요.
바로 용건이네?
아닐 이유 있어요?
그쵸. 어, 그 머리는 좀 어때요? 머리 아프고 어지러운 거. 좀 덜해요? 나쁜 꿈 꾸는 건.
당신이었군요. 내 뇌 병변이 있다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? 도대체 왜 나를 수술해 준 거예요?
중요하지 않지. 사라졌으니까.
하얀밤 마을 얘기로 돌아가죠. 나, 그리고 당신, 우리 둘 모두 그곳에 있었어요. 하지만 기록엔 없죠. 어떻게 된 거예요?
박사님 이런 게 참 좋아요. 박사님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. 사실 그게 제일 무섭거든. 내가 흔들고 싶지 않은 사람들을 흔들까 봐.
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?
누락되었나 보죠? 이십팔 년 전 대한민국은 지금과 같은 시스템이 아니었을 테니까.
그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어요? 왜 사람들이 모두 죽었죠? 기록상 사람들은 자살한 걸로 되어 있어요. 일부는 서로를 죽인 것 같기도 했지만. 혹시 내가 했어요?
박사님이? 박사님이 무슨 수로?
전혀 몰라요. 하지만 꿈에서 이제 점점 선명해지는 꿈이 있는데 그 꿈이 내가 그렇게 만들었다고 말해요.
박사님. 박사님은 범인을 잡았어요. Game over. 이제 그만 미국으로 돌아가요. 당신 가족들은 거기 있으니까.
아직 안 끝난 것 같은데 왜 우리 둘은 기록에 남지 않았죠? 나한테 남아있는 기억, 당신이 나한테 말하지 않는 건 뭐예요? 왜 나를 수술해 준 거예요?
박사님이 살길 바랬어요. 박사님을 구한 건 괴물이라고 했죠. 그 괴물이 바로 나야. 그리고 이번에도 그 괴물이 당신을 구했으니 그걸로 됐어요.